네, 안녕하세요. 샤넬 마스터입니다. 자, 앞에 간단한 누구나 칠 수 있는 배치 두 가지를 제가 쳤는데, 이 배치를 5.5 같은 시스템을 모르는 사람도 좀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탄도님을 모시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탄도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탄도님으로부터 좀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기본적인 배치를 샤넬님께서 이렇게 치셨는데, 5.5 시스템을 아는 분들도 잘 모르시는 내용이고, 모르시는 분들은 더 모르실 수도 있고요.
네.
알고 계셔야 득점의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투쿠션의 지점이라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투쿠션 지점이요.
예.
네.
일단은 투쿠션 지점을 설명에 앞서서 지금 이 투쿠션 지점이라는 거를 알아야 하는 이유와 뭐 그런 대충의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제 수구 흰 공으로 빨간 공을 맞추고 싶어요.
네.
그랬을 때 수구수 출발 5.5 시스템 기준 50 라인에서 출발을 할 겁니다.
네. 네.
그러면 50 빼기 30이니까 20이라는 원쿠션을 쳐야 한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자, 근데 제가 20이라는 라인을 쳤을 때 투쿠션 지점, 저 단쿠션 지점에 어느 부분에 내 수구가 터치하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주세요.
네. 한 여기 정도 맞았어요.
네, 뭐 대충 그 정도에 맞았죠.
네. 한 여기 정도 맞았어요.
네, 뭐 대충 그 정도에 맞았죠.
네.
자, 그러면 지금 그 포인트를 기억하고 계실 거고요.
네.
자, 20이라는 지점에 있는 공도 맞춰볼 거예요.
네.
자, 제가 빨간 공을 목적지 20이라는 포인트에 놨어요. 그러면 수구수 출발 50에서 저 공을 맞추고 싶으면 30이라는 위치를 쳐야 한다는 계산이 나왔죠.
네.
그럼 30을 칠 테니까 또 투쿠션 지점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네.
한 중간보다 약간 앞, 뭐 요쪽 맞았어요.
네. 네. 그 지점도 또 기억을 해주세요.
네.
자, 하나만 더 쳐볼게요.
네.
40이라는 지점, 들어온 라인 40이라는 지점을 향해서 제가 빨간 공을 세워놨고요.
네.
이 빨간 공을 맞추기 위해서 수구수 출발 50에서 40을 빼서 10이라는 위치를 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도 그 부근 정도에 맞았죠?
한 요 정도. 네.
자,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고 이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치는 걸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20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20 라인에 들어왔을 때는 단쿠션의 한 칸을 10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20 정도라는 라인에 들어오게 됐어요.
네. 네네. 음, 날선으로 보면,
그렇죠? 날선에 20 정도라는 라인. 뭐 테이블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르지만 대략 20에서 한 21 정도의 라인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네. 한 요 중간 부분.
그렇죠?
네.
자, 30은 아까 이쯤을 가리키셨죠?
네, 여기 정도 됐어요.
또 한 포인트를 10이라는 가정을 했을 때 13이라는 지점 정도, 네, 그냥 10도 아니고 15도 아닌 그 중간 지점 13이라는 지점을 맞고 들어오게 됐어요.
13 정도. 네.
40이라는 포인트는 아까 어디였죠?
한, 굳이 숫자로 따지면 7 정도?
그렇죠. 네.
네.
단쿠션에 7 정도라는 위치를 맞고 40을 향해서 들어오게 됐어요. 자, 이 뜻은 저희가 알 수 있는 20, 30, 40을 들어오는 라인에 대한 투쿠션의 값입니다.
네네. 투 쿠션에가.
네, 이 값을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고요.
네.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50, 45, 40, 35, 25 뭐 다 있어요.
아, 좀 촘촘하게.
예, 다 있는데 다 알려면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 대표적인 세 가지만 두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이러한 배치를 하나를 세워놨어요.
네.
뭐 기본적인 옆돌리기의 배치라고 볼 수 있는데 5 and half 시스템을 일단 먼저 계산을 해보자면 3쿠션 도착 지점이 20이에요.
네. 네.
수구수 출발을 봤더니 50 빼기 20에서 30이라는 라인 정도에 연결이 돼 있어요.
음, 네.
자, 저희가 지금 원쿠션에 30을 쳐야 한다는 건 아는데 맞아야 할 곳도 20이라는 걸 아는데 이 부분에 어딘가를 맞아야 일로 오는가에 대한 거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그랬을 때 아까 빈 쿠션을 쳤을 때 20은 단쿠션에 그렇죠.
한 중간 포인트 한 20 정도.
20이라는 정도의 배치가 돼 있었죠.
네.
자, 그러면 제가 30이라는 부분을 쳐서 이 위치에만 온다면 이렇게 득점이 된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굳이 5.5 시스템을 모르는 분들도 요 포인트를 알고 있으면 여기까지만 수구를 보낼 수 있으면 득점을 시킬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오해가 있을까봐 미리 말씀을 드린 내용이지만 제가 자꾸 50 출발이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아, 네.
네.
그렇죠.
일단 그런 이유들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한번 쳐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 정확하게. 오, 정확하게. 이 부분 들어왔어요.
네. 지금처럼 단쿠션에 20이라는 위치를 맞고 20으로, 3쿠션 20으로 진행이 되는 형태를 보실 수가 있었어요.
네. 네.
자, 30이라는 포인트도 한번 볼게요. 자, 지금과 같은 배치를 제가 또 세워놨는데 도착 지점이 30이고요.
네.
계산을 했더니 50 빼기 30 해서 20이라는 위치에 원쿠션이라는 답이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원쿠션 20을 맞고 아까 투쿠션이
13 정도였죠, 30은.
그렇죠. 30으로 오기 위하면 13이었죠.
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쳐서 1로 오는 것도 생각을 할 거지만 일단 한번 이 부분은 지우고 이 부분만 생각하고 쳐볼게요.
네. 네. 여기까지만 보낸다는 생각으로.
그렇죠. 마치 4구를 치는데 샤넬님 주먹이 2적구라고 생각을 하고 치는 거죠.
네.
제가 그래서 한번 이대로 또 쳐보겠습니다. 네.
오.
조금 짧게 진행이 됐지만 주먹이라는 부분을 향해서 쳤더니 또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되는 모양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40도 봐야겠죠?
네. 좀 신기하네요. 두 번째 쿠션 포인트.
자, 지금과 같은 배치를 또 세워놨고 3쿠션 도착 지점 40. 수구수 계산했더니 50 빼기 40 해서 원쿠션 10이라는 답이 나왔어요.
네.
근데 아까 40은? 그렇죠.
7이었죠, 7.
7. 그러면 또 여기다가 샤넬님 주먹을 제가 만들어 놓고 또 4구를 한번 쳐볼게요.
네. 네.
내가 1적구를 쳐서 주먹을 맞춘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처럼 또 2쿠션 지점을 향해서 쳤더니 이렇게 3쿠션으로 진행하는 모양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요.
자, 저희가 이렇게 20, 30, 40이라는 라인을 두고 처음에 간략하게 설명드린 2쿠션 라인에서 진행되는 형태를 봤잖아요.
네.
일단은 제가 처음에 bank shot을 했을 경우에 회전량은 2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5 and half 시스템 기준도 2팁이고 뭐 2팁 내지 뭐 2팁 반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Two tip 회전. 네. 음,
그러니까 그 정도의 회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이 2쿠션 시스템을 왜 배우냐?
음,
이거를 그냥 5 and half 시스템 계산해서 1쿠션만 갖다 놓으면 되지 왜 이거를 굳이 알려고 하냐에 대한 의문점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네.